주택 가격이 비쌀수록 세금을 많이 내는 게 상식이죠. 맞죠?
그렇습니다.
근데 고급 주택이 어떤 주택은 세금을 적게 내고 어떤 주택은 세금을 많이 내야 한다면 국민들이 납득하겠습니까? 고급 주택에 대한 취득세 중과 기준에 관련해서 질의를 좀 하겠는데요. 지난 2월에 한남 더힐 243제곱미터 아파트는 80억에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7월 달에 성동구에 있는 아파트는 67억에 거래됐습니다. 장관님, 당연히 80억 원인 한남힐이 세금을 더 많이 낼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근데 실제로 보면 67억 아파트 취득세를 8억 2,400만 원을 내고 80억에 매매된 한남힐스는 2억 8천만 원만 납부했습니다. 취득세를. 이런 사실 알고 있습니까?
예, 언론에도 나왔고 또 의원님이 문제 제기를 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왜 생겼느냐? 정부는 박정희 정권 때 단독주택을 별장처럼 이래 있는 거를 단속하기 위해서 고급주택 가치성 재산으로 취득세를 중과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공동주택의 경우 전용면적 70평 이상인 주택이 대상이었습니다. 일반 주택은 취득세가 3%지만 고급주택은 별도로 8%를 더 가산해 취득세를 11% 납부하고 있습니다. 현행법상 고급주택은 면적과 공시지가 9억을 모두 충족해야 중과세가 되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아파트를 지을 때 이런 중과세를 내지 않기 위해서 0.7제곱미터를 작게 짓는다든지, 제가 이래 고급주택 제외 사례도 이래 검토를 한 해보니까 상당히 많은 가구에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난해 감사원이 고급주택 면적 기준을 75년 이후에 한 번도 개정되지 않았다. 그래서 시가 표준액 40억을 초과하는 공동주택 178호가 면적이 미달하여 중과 대상에 제외되고 시가표준 40억 미만인 194호는 오히려 고급주택으로 중과되는 등 과세정책의 현실과 괴리되어 있다고 개선을 통보했는데 어떤 조치를 했느냐 하면요. 아십니까?
예.
행안부에서는 6억에서 9억 고가 그것만 딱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좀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으로 개선하려면 이를 위해서 최상위 초고가 주택, 전국에 1420만 아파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위 1%를 하든 2%를 하든 면적 말고 공시지가로 이렇게 선정을 하는 것이 안 맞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장관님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지금 이제 취득세가 보면 이런 좀 불합리하게 보이는 것에 대한 원인까지 다 의원님 지적했고요. 실제로 이야기하신 대로 맞습니다. 그러니까 면적과 가액 두 가지를 보다 보니까 그게 실제 취득세 액수로는 안 맞는 거고 거기에 따라서
그래서 1%나 2%나 한번 검토하셔서 그래서 적어도 한 5% 정도는 뭐 고급주택에 사는 거기는 좀 취득세를 그렇게 하는 게 안 맞겠나 하는데 하여튼 그거는 좀 의논하셔서 결정을 해주시면 좋겠다.
예, 잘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검토해서 하여튼 빠른 시간 내에 저한테 안을 한번 줘보십시오. 저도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